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타티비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 오늘은 에, 치매타파 경공매 시간이네요. 에, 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이 치매타파 경봉, 경공매 시간은 에, 이 치매 예방 및 타파를 위해서 에, 겸사겸사 에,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님도 보고 뽕도 따기 위해서 에, 실질적인 공부가 되는 거, 말하자면은 머리를 쓰면서 머리를 쓰면서 공부도 하고 또 돈도 버는 일석이조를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이 부동산 경매, 공매, 예, 자산관리공사 공매 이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물론 전문가가 아닙니다. 저는 말씀드리다시피 오해하지 마세요. 저도 배우는 입장입니다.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같이 이 책을 읽어나가면서 같이 연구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지난 시간에는 에, 이제 경매 투자 수칙에 대해서 다섯, 에, 오 회에 걸쳐서 경매 투자 수칙을 한번 알아봤고요. 예, 이번 시간부터는 에, 좀 건너뛰어가지고 우선 이제 그거 다 해봐야 되겠어요. 에, 뭐 백문백답이라고 백문백답 시간을 한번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여기 책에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아주 유익한 것 같아요. 음, 이 백문백답 시간을 한번, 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안경을 벗어야 되겠네요. 네. 제가 안경을 벗으면 좀 제 얼굴이 좀 이상하게 보이는데 좀 이해를 해주시고 <laughs> 이게 저는 근시가 돼가지고요. 근시는 이게, 아, 이 노안이 오면은 근시는 오히려 안경을 벗어야 돼요. 근시는. 이게 눈 좋은 사람들은 오히려 돋보기를 써야 되지만 근시들은 오히려 쓰고 있던 원, 쓰고, 쓰고 있던 원시 안경을 그냥 안경을 벗어야지 오히려 가까운 게 보입니다. 그 희한하죠. 예. 예, 백문백답, 예, 오늘부터 백문백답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자꾸 가네요. 예. 예, 그러면 일 번 문항부터 한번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제경매와 임의경매는 어떤 점이 다른가요? 이런 질문을 했을 때 그에 대한 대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제경매란 채권자 등이 판결문이나 공증어음, 지급명령 판결, 조정조서, 화해조서 등의 집행권원, 말하자면 국가의 강제력에 의해 실현될 청구권의 존재와 범위가 표시되고 집행력이 부여된 공정증서, 이거를 집행권원이라고 하는데, 이 집행권원에 의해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여 경매 신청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죠. 강제경매라는 것은 에, 은행 같은, 은행 같은 이런 기관이 뭐 근저당으로 잡아놓은 걸 갖다가 그냥, 그냥 바로 그냥 임의적으로 경매를 붙이는 게 아니고 말하자면 이제 일반 개인들이 일반 개인들이 이제 비, 이제 담보로 잡아놨다가 빚, 빚을 안 갚으면은 법원에 이제 소송을 걸어가지고 집행 권한을 받아요. 그러면 받아가지고 이게 이제 경매 걸었을 때 그걸 강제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강제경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집행법원은 강제경매의 개시결정을 함과 동시에 부동산 압류를 명하여야 합니다. 통상적으로 강제경매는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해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한 후 확정 판결을 받아 그 판결에 의거하여 채무자의 부동산에 대해 경매 신청하고 금전 채권을 변제받기 위해 하는 경매 절차입니다. 예, 반면에 임의경매, 이제 임의경매 나왔죠. 임의경매란 금방 말씀드렸죠. 임의경매. 임의경매는 저 은행 같은 기관이 근저당을 잡아놨다가 그거는 이제 법원에 소송 안 걸어도 됩니다. 근저당 잡아놨다가 바로 경매할 수 있어요. 그건 임의경매라고 하는 겁니다. 임의경매란 저당권자 등이 담보채권액을, 담보채권액을 변제받기 위해 집행권원에 의하지 않고, 집행권원에 법원에서 판결문 같은 거 집행권원에 의하지 않고 임의로 바로 경매 신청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써있네요. 임의경매는 집행권원이 필요치 않으며 배당 요구가 없더라도 배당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같은 근저당을 잡고 있던 은행이 이제 임의경, 이제 말하자면 임의경매를 넣었어요. 넣으면은 말하자면 배당 요구를 굳이 하지 않아도 은행이 말하자면은 저 임의경매를 신청했기 때문에 굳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배당이 된다. 그 얘기예요. 배당 요구가 없더라도 배당에서 제외되지 않는다. 자동으로 배당이 된다. 그러나 가압류 채권자 아니고 강, 판결에 의해 강제경매를 신청한 경우에는 배당 요구를 해야만 배당에서 제외되지, 제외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강제경매, 강제경매로 해가지고 이미 일반 개인들이 강제경매로 해가지고 가압류 걸어가지고 가압류 걸어가지고 강제경매를 이제 법원에다 신청해, 아니 저 소송을 해가지고 이제 집행 권한을 부여받아가지고 판결을 받아가지고 강제경매를 했을 때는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다른, 다른 거예요. 아니, 배당 요구를 안 하면 배당은 못 받아요. 어쨌거나 이제 강제 경매든지 임의 경매든지 입찰 기일 전에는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한다면 언제든지 경매를 취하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입찰 기일 전에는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한다면 언제든지 경매를 취하시킬 수 있어요. 또한 입찰 후 최고가 매수인이 정해진 경우라도 최고가 매수인이 동의를 해준다면 경매 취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낙찰을 받은 사람이 그래 뭐 그래 취하해라 뭐 이렇게 같이 동의를 해주면은 취하가 되는데, 낙찰 받은 사람이 아 안 된다, 내가 낙찰 받았는데 왜, 왜 동의해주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뭐 어? 그런데 최고가 매수인 낙찰자, 최고가 매수인이 낙찰자입니다. 최고가 매수인 등이 동의를 해주지 않는 경우에 임의경매는 낙찰자가 낙찰대금을 납부하기 전까지는 채무자가 채무를 모두 변제하고 법원에 경매 취소 신청을 제기하여 경매를 취하시킬 수 있지만, 강제경매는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했다고 해서 경매를 취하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채무변제 영수증을 첨부하여 채무부존재 확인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그에 따른 판결을 받아 집행법원에 제출해야만 경매가 취하될 수 있는데, 소송을 통해 판결을 받은 후에는 이미 버스가 떠나버린 후이기 때문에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임의경매 같은 경우는 예? 경매 취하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데, 예? 이 강제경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채무자가 경매 취하도 참, 좀 하기도 좀 번거롭네요. 다시 취하를 하려면 다시 또 어? 채무 부존재 확인 청, 청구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어? 그것도 판결을 받아서 또 이게 집행 법원에 의해서 예? 경매가 취하될 수 있는 거예요. 참 여러모로 이 강제경매는 참 이게 좀 애로사항이 있는 거네요. 예, 하여튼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두 번째, 예? 백문백답 두 번째 한번 항목을 한번 봅시다. 예, 저는 시세가 삼억 오천만 원 정도 하는 아파트를 이억 구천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경매 신청권자는 국민은행입니다. 그런데 채무자인 소유자가 국민은행에 채무를 변제하려, 한, 변제하려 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직 낙찰 허가 확정은 나지 않은 상태인데 채무자가 돈을 갚으면 취하될 수 있나요? 내내 그 연장선상이네요. 아까 그거. 아직 낙찰 허가가 확정되기 전이라면 통상적으로 경매는 취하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임의경매라고 해도 낙찰 허가가 확정되기 전이라면은 임의경매라고 해도 통상적으로 경매는 취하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낙찰 허가가 확정된 후, 낙찰 허가가 확정된 후에는 낙찰자의 동의를 얻어야만, 그렇죠. 낙, 그러니까 법원에, 법원에 낙찰 허가가 대, 떨어지기 전에는 그냥 통상적으로 경매가 취하될 수 있어요.
그 채무자가 저 취하 신청을 하면은 이제 빚을 갖고, 근데 낙찰 허가가 확정된 상태에서는 낙찰자의 동의를 받, 받아야만 예, 취하를, 취하가 가능하다. 이거 임의경매에서도요. 그것이 원칙인데 실무상으로는 경매를 취하시키고 있습니다. 아, 또, 어, 그러니까 낙찰자의 동의를 얻어야만 취하시킬 수 있는 것이 원칙인데 실무상으로는 경매를 취하시키고 있다네요. 또. 아, 그리고 낙찰자의 그러면 낙찰자의 동의를 얻지, 얻지 않아도 또 취하가 되네요. 실무상으로는. 아, 그런 얘기구나 이게. 어. 네, 하여튼 여러분들도 뭐 이런 경매책 읽기 싫은 분들은 제가 이게 읽어드리는 거 가만히 눈 감고 들으세요. 뭐 보-, 보시지 말고 들으셔도 돼요. 어, 공부도 되고 치매 타파도 되고 또 이런 지식을 가지고 직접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해서 돈을 버셔도 됩니다. 예. 아니, 돈 안 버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말하자면 이게 책을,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머리를 굴리면 치매 예방이 되는 거니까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문답, 백문백답 세, 세 번째 항목으로부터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